지금 이제 LX 등급하고 VX 등급하고 이제 차이점인데, 기어 플러스하고 다른 점은 아까 말씀드린 2열 히팅 시트, 그리고 dual zone full auto 에어컨, 그리고 전방 장애물 감지 시스템, 이런 것들이
네. 음. 음. 그럼 뒤에도 에어컨이 나와요? 나온다는 거예요?
뒤에요?
듀얼 오토 에어컨이 뭐예요?
아니요, dual auto 에어컨은 지금 이거는 이렇게 돌리면 이 4개의 송풍구에서 다 한 번에 이제 조절이 되는 건데, 듀얼이면 운전석 따로 조수석 따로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듀얼이면 운전석 따로 조수석 따로 하실 수가 있어요.
오, 좋다.
네, 그래서 근데 생각보다는 많이 이제 듀얼이 있으셔도 안 쓰시는데 같이 타는 경우가 별로 없잖아요.
음. 네.
운전석만 아무래도 많이 쓰시기 때문에 이쪽은 닫아놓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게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거는 17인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이거는 17인치잖아요.
네.
근데 LX는 기본이 18인치예요.
음.
지금 이거는 이제 기본 와이퍼예요. 근데 이제 하이브리드 블레이드 와이퍼라고 해서 비가 좀 더 이제 잘 닦이는. 근데 와이퍼는 제가 한 말씀 드리면 수명 기간이 짧은 것 뿐이에요. 네, 닦는 거는 거의 비슷하게 닦이는데 이제 블레이드 하이브리드 와이퍼가 좀 더 수명이 긴 거고요. 네, 그리고 바꾸실 수 있어요. 네, 와이퍼는 이제 혼자서도 바꾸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그 HID 헤드램프, 각도 조절 장치, LED 안개등 다 똑같이 기어 플러스에도 들어가는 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안전사양에서 운전석 무릎 에어백이 LX에는 기본으로 들어가요.
음. 음.
근데 대신에 다른 등급에서는 옵션으로 넣으셔야 돼요.
그러면 LX랑 그 기어 플러스랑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예요?
가격 차이는 기본 가격은 LX가 2211만 원이고 기어 플러스가
대략? 네. 200만 원 정도인가?
2155만 원이니까 아니죠, 60만 원 차이.
100만 원 정도네요. 어, 진짜요?
네.
어, 그러면 LX도 나쁘지 않겠다.
그쵸, LX 나쁘지 않은데 이제 커스터마이징은 또 다 돈 들어가면 이제, 네, 이제 그때부터는 조금씩 더 차이가 나죠.
음, 음. 60만 원 별로,
근데 기어 플러스가 지금은 많이 해요.
대부분 뭘 많이 해요? 아, 그래서 많이 나왔다고 하셨죠?
네, 그래서 기어 플러스를 많이 하시고, 뒷자리 이제 2열 히팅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은 지금 요게 또 기어 플러스에서도 옵션으로 있으니까, 네, 여기서 이제 운전석 무릎 에어백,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이런 것들을 다 넣으실 수가 있어서
아, 아, 추가할 수 있구나. 네, 네.
여기서 이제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를 지금 저는 이미 차를 출고해서 다 데리고 왔잖아요. 근데 이제는 옵션 추가 못 하죠?
네. 이제 못 하시죠.
아, 미리 했었어야 되는구나.
네, 무조건 계약하실 때, 네, 그러니까 모든 차가 다 그래요.
선택해서 해야 되구나. 음.
계약을 하실 때 완벽하게 해놓으셔야지 중간에 옵션을 바꾸시면 다시 그때부터 다시 기다리셔야 되는 거예요.
예예예. 음.
네, 새로 이제 배정을 다시 받을 때까지 이제 다시 줄을 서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옵션 한 번씩 꼭 다시 체크하셔야 되는 거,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예예예. 음. 어, 전화 받으세요.
네.
나가.